어, 잠깐만. 아, 씨발, 이거 개손해라니까? 이러면 안 되는데. 감자 이렇게 다 팔리면 안 되는데 지금? 구운 감자로 팔아야 되는데 이거? 이렇게 팔면 개손해인데? 아니, 이 자동 판매에 큰 문제점이 있었다. 원래 구운 감자로 팔리게끔 돼 있지 않았나? 바꿨나 이걸? 설마 바꿨어? 아니 진짜 설마 이렇게 바꿨어? 아, 구운 감자가 위에 있었구나. 바보 아니다. 바보 아니고 멍청이다. <laughs> 아, 짜증나. 나무, 나무랜다. 아, 한 줄 캤는데. 그래도 한 줄밖에 안 캐서 다행이지. 나 그래서 기국이를 칭찬을 안 해줘. 왜 칭찬만 하면은 자꾸 때려 부술려 해. 내가 이거 잘 만들었어 하면은 바로 어? 없앨게! 어, 없애겠다. 형이 좋아? 없앨게! 바로 이rom. 뭔가 남자들한테 진짜 디엔에이가 뭔가 다른가 봐. 아들들한테 제일 많이, 하- 많이 해야 될 말이 그거래잖아. 야, 절대 보지 마! 이러면 꼭 본, 꼭 보잖아. 이름 부리도 안 보다가도 야, 비밀이야 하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존나 집중해. 아, 리얼. 나 이천십삼 년부터 마크 했으니까 몇 년 차냐? 판매는 광물샵 쳐가지고 판매하시면 돼. 나는 십 년 차? 십일 년 차? 이제 십일 년 차인가 될걸요? 아니, 딱 십 년 차네. 내가 이천십사 년도에 마크 첫 시작을 했으니 딱 십 년 차. 근데 경력비야 아는 게 없죠? 그거 슬래시 광물 그거 치면은 거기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캐. 맞아. 거기 굽는 것도 있잖아요. 상점 보면은 상점에 있는데 스폰에 바로 있잖음. 거기 주민. 애들 잠 못 잤다고? <laughs> 씨발. 존나 불쌍한데? 그 개 진짜 원성 개 먹었겠는데? 욕 뒤식 먹은 거 아니야 걔? 남자애죠. 그럴만한 애는 남자애들밖에 없음. 남자라면 가능성 있음. 음, 선생님들이 진짜 그런 애들 때문에 힘들어하지. 하이요? 요즘은 막 태권도 학원 이런 데서 합숙하나? 우리 때는 막 합숙도 막 하고 그랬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너무 많은 게 바뀌긴 했어. 그런 거 합숙한다고 하면 합숙함? 아니면 집에서 게임함? 난 옛날에 합숙했었는데 지금 보면 후회돼. 나 집에서 게임이나 할걸. 게임할걸 후회되긴 해. 아니, 기국에는 합숙한다고 하면 바로 갈 듯. 뭐 쟤는 어디 간다 해도 그냥 갈 것 같음. 하도 노는 거 좋아하니까. 뭐 남자애끼리 뭐 부끄러운, 뭐 부끄러운 게 있어. 그냥 뭐 남자애들끼리 씨발 뭘, 뭘 부끄러워하는 거야 도대체. 아니 남자애들밖에 없는데 뭘 부끄러워해. 여자애가 있으면 왜 부끄러울 수 있겠다. 여자가 있으면. 아, 알겠어 알겠어. 고소당하는 걸로 끝나면 다행이지. 그거 다이아몬드 블럭에서 그거 버튼 눌러야 돼요. 형 그거 했는데 왜 안 나와? 아마 누가 심은 거일 수도? 누가 심은 거일 수도 있어요. 안 캐진다는 건. 누가 심은 거 안 캐짐. 누가 블록 설치했던 거 안 캐짐. 나무 복제가 된다는 게 아마 서버 렉 때문에 그런 거 어쩔 수 없. 렉이라서 어쩔 수 없어.